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이지헌 방현덕 기자 등호사인 이명박 정부 시절 국가정보원이 자행한 각종 정치개입 의혹과 관련해 검찰이 21일 원세훈 전 국정원장을 불러 추가 혐의를 조사했다. 검찰에 따르면 서울중앙지검 국정원 수사팀 팀장 박찬호 두 차장검사는 이날 오후 구치소에 수감 중인 원 전 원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MBC 등 방송사 장악 의혹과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의혹과 관련한 혐의를 집중적으로 캐물었다. 원 전 원장은 재임 시절 국정원이 야권 정치인을 제압하는 공작을 벌이거나 문화예술인 블랙리스트에 포함된 인사들이 방송에서 배제 퇴출당하도록 압박하고 소속 기획사의 세무조사를 유도하는 등 불이익을 주는 방식으로 정치 개입을 지시한 혐의, 국정원 법상 직권남용 등을 받는다. 원장 퇴임 후 해외 연수에 쓰려고 200만 달러를 빼돌리고 아내의 사적 모임을 위해 강남 한복판 안가를 호화롭게 꾸미는 데 10억 원을 쓰는 등 해외 공작비를 사적 목적으로 쓴 의심 정황이 드러나기도 했다. 검찰은 특히 원 전 원장이 2009년 무렵부터 MBC 등 공영방송을 중심으로 언론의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도록 한 의혹과 관련해 집중적으로 조사를 벌이고 있다. 검찰 관계자는 MBC의 친정부화 전략과 관련된 내용과 좌파 연예인, 블랙리스트 관련 부분, 문성근 김여진 씨 합성 시위 관련 부분 등을 위주로 조사를 진행할 것이라며 시간이 허락된다면 그 외에 관제 시위 등 몇 가지도 조사할 예정이라고 밝혔다. 검찰은 김재철 전 MBC 사장이 국정원의 방송장악 공작에서 원 전 원장과 순차적 공모 관계를 형성했다고 보고 지난 19일 김 전 사장을 소환해 조사했다. 김 전 사장 재임 시절인 2010에서 2013년 MBC는 블랙리스트에 오른 연예인을 방송 프로그램에서 하차시키고 퇴출 대상으로 분류된 기자 PD 등을 대거 업무에서 배제한 의혹을 샀다. 그러나 김 전 사장은 MBC는 장악할 수도 장악될 수도 없는 회사라며 의혹을 전면 부인해왔다. 원 전 원장은 2013년 기소된 국정원 댓글 사건과 관련해 최근 파기환송심에서 징역 4년을 선고받고 구속 수감 중이다. 검찰은 지난 7일 국정원 심리전단의 민간인 댓글 외곽팀 운영